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음, 지난번에 말씀드린 내용과 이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에 내 상이 무엇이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어요. 어, 만약에 음, 설교를 띄엄띄엄 하게 되면 지난주 한 설교 내용과 오늘 설교한 내용이 상충된다는 느낌이 받을 수 있어요. 아니, 본문만 읽어본다면. 지난번에는 어, 바울이 내 상이 무엇이냐 하면서 어, 복음을 전하는 것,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권리를 안 쓰는 것, 어, 이런 것이 내 상이다 하고 음, 그 상을 누리는 음, 것이 그, 그것이 바로 상을 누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증거했는데, 자, 오늘 보니까 사도 바울 그냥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 말씀을 읽어 나가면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면, 아, 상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른 박질 일 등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 내용을 제가 한번 오늘 말씀 본문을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과연 바울이 어떠한 의도로 이런 말씀을 전했고 어떠한 말씀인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나 오늘 본문 앞쪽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스스로 종이 됐다라고 해요. 그 이유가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왜 많은 사람을 얻고자 했을까요?
왜 많은 사람을 얻고자 했을까요? 뭐 저기 뭐 많이 모아야지 뭐. 예, 일반적인 대답으로는 어, 상급을 많이 받으려고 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많이 전도를 해야 그 열매가 많을 것이고 열매가 맞으면 그 열매만큼 상을 받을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전에는 그렇게 행하고 하는 것이 어떤 보상을 받기 위해서 보상의 원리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는 것이 어떤 상급을 받고자 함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손해를 감수하고 어, 서라도 아니면 오해를 받으면서라도 그 전도를 하, 하려고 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laughs> 손해 안 볼래, 오해 안, 안 받을래 하면서 전도를 안 하시나? 전도를 왜 하실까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말씀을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관점으로 바울을 바라보면 이 바울의 전도 모습이 별로 그 줏대가 없어 보여요. 앞에서는 뭐 상밖에 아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하고 여기서는 상 받으려고 최선을 다해라, 다, 달음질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예, 그러면 이렇게 에, 말하면 우리가 그 바울의 모습 속에서 아니 말씀 속에서 헛갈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라고 말씀이 되어 있어요. 복음을 위하여, 지금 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지금 뭐 약한 사람한테 약하게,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 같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같이 이렇게 행하는 이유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새번역 성경에는 이 참여라는 단어가 동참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바울이 이렇게까지 노력하고 애쓴 까닭이 무엇을 얻고자 함이 아니라 복음에 참여하기, 동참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자, 많은 사, 그 우리가 복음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하고 어떤 결과를 끄집어내야지 비로소 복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부활 승천하셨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건, 그 구원의 사건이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선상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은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 복된 소식이잖아요. 전파하는 거예요. 전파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지고 완성된 사실을 전하는 것뿐이에요. 증언하는 거예요. 나타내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복음에 동참하기 위해서 앞에서 말한 약해지고 아니면 율법 있는 것 같이 없는 것 같이 유대인과 같이 된 것, 이러한 것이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 복음에 동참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바울이 여기에 동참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복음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세워지고 확장되는데 조금의 영향을 줌으로써 자신의 업적을 세움으로 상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이 말씀을 그냥 읽어 나갈 때 대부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상을 얻고자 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영광을 취하고자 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억울함도 당해야 되고 어 뭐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 복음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이루어지, 이루고 열매를 거둬야지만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교를 해요. 그런데 바울은 이 복음, 복된 소식을 전하는 그 자리에 동참하고자, 동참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 동참하고자 앞에서 말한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에 동참하는 이 자체가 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내 상이 무엇이냐라고 제가 십팔 절 말씀을 전했어요. 그 말씀에 그 어, 그 상이 무엇이냐라고 했더니 십팔 절 말씀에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니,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바울이 받는 상이 뭐예요? 금은보화, 하나님 나라에서 어떤 뭐 높은 자리, 아니면 이 땅에서의 어떤 그 뭐 상급, 예, 보상? 이런 것이 아니라 십팔 절 말씀에 분명히 내 상이 무엇이냐? 내 상이 무엇이냐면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한다 이거예요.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그 주체하지 못하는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할 때 일반적인 원리로, 세상의 원리로서 당연히 받을 수 있는 내 권리를, 내 권한을 쓰지 않는 것, 이것 자체가 내 상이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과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여기서 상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상이 무슨 상이에요? 앞서 말한 그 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이 말씀과 앞에 십팔 절 말씀과 이십사 절을 전혀 다른 말씀이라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앞에서 이 바울이 자기의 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그 상을 받기 위해서 이십사 절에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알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 상이 뭐예요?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뭐예요? 복음을 전할 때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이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을 받기 위해서 달음질하라는 말씀은 마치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경기자들처럼 자기 절제와 노력으로 복음을 값없이 전하고 그 권리를 다 쓰지 않아서 복음에 동참하라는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 보면 우리가 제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고 그 얘기할 때 제가 마태복음 설교할 때 아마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상을 그 제 말씀 끝에는 어차피 그 여러분이 헌신을 다하고 노력할 수밖에 없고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했었잖아요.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고, 자, 지금 그 경기장에서 경주하는 사람 달음박질, 그러니까 육상 선수로 얘기하면 이게 달리기예요. 자, 일 등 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노력을 하나요? 그냥 대충 이렇게 뛰면 일 등 하나요? 아니요. 최선을 다해 달리고 전략을 세우고 노력을 하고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고 그래요. 이런, 이런 것을 왜 해요? 일 등 하여 상 받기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상을 받, 자, 제가 설교할 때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 아, 구분해서 들으셔야 돼요. 그 상을 받는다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떠한 그 보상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복음을 전파하는 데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동참됨으로 말미암아 그 값없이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받지 않는 것, 그게 자체가 상이다예요. 복음에 동참되는 자체가 기쁨이고 상이에요. 그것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경기장에 임하는 그 선수들처럼 전략적으로 세우고 노력을 하고 자기 절제, 자기 절제를 하고 해서 복음을 값없이 전하고 권리를 다 쓰지 않아서 그 복음에 동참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왜 노력을 해야 되고 왜 절제를 해야 되고 왜, 어, 그 훈련을 해야 되나요? 하늘나라에서 큰 상급을 얻기 위해서, 아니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잘 살기 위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세상의 법칙을 잘 따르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그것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복음에 참여하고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 읽으세요라고 강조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해석하시고 읽어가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그 신앙이 굳건하게 서서 그 복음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기꺼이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약한 자가 될 수도 있고 율법 없는 자에게 율법 없는 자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고 율법 있는 자에게 율법 있는 자의 모습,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상을 얻기 위해서. 그 상이 무엇이냐? 복음에 참여하는 거예요. 하나도 메리트가 없죠.
근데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어? 아, 야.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아무렇게나 안 한다는 거예요. 난 그냥 복음에 참여할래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렇게나 안 하는 거예요. 이 아무렇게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도 바울은 죄도 알고 죄도 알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기 때문에 어, 아무렇게나 할 수 없다라예요. 죄만 알고 있으면 그냥 죄된 대로 행동하면 돼요. 원래 알던 대로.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어, 이십칠 절 말씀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 몸을 복쳐 복공, 복종케 한다. 이 말이 뭐예요? 뭐 그 다른 불교나 아니면 다른 종교들처럼 고행을 함으로 수행을 함으로 말미암아 어, 득도한다, 어, 깨달음을 얻는다, 어, 이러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죄인이 어떠한 자인지를 알기 때문에 죄인들은 죄에 익숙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하고 추구하고 바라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죄 가운데 있어요. 그러한 사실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죄인에게 너 죄 짓지 마, 죄 짓지 마 하면 죄를 짓나요, 안 짓나요? 죄를 져요. <laughs> 죄인에게 너 죄, 죄를 짓지 마, 짓지 마 하면 그 조금 범위는 줄어들 뿐이지 여전히 죄를 짓고 죄에 활동을 하고 어, 죄된 생각을 갖고 살아요. 죄의 기준을 가지고. 이 말은 뭐냐면 내 몸을 쳐 복종케 하는 것은 뭐냐면 내 몸이 죄에 익숙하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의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이 몸을 어, 이 몸에게 자꾸 하나님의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알려주고 깨닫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더 좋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것이 더 익숙해지게 한다라는 것을 내 몸을 쳐 복종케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자, 이 말씀을 사람들이 해석을 할 때 내가 복음을 전해야 돼. 내가 구원을 받았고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사명을 주셨는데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실 거야.
전혀 기독교적이지 않은 얘기를 해요. 이 말은 뭐냐면 제가 아까 전에 복음에 동참되는 것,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 복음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고 완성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이루신 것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동참되는 기쁨이 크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참여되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원리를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내게 상이고 내게 기쁨인데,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한 후에 내가 내 하나님 그 도리어 버림을 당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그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실이 바로 슬픈 일이고 버림을 받는 것 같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이 복된 소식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을 전파한 후에 전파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사실을 내 몸을 쳐 복종케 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나는 죄의 기준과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가 그 복음에 동참하지 못하고 그 기쁨에 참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마치 버림받은 것 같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가치관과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왜곡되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떤 상을 받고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추구하는 그 추구하는 그 상을 받고자 노력을 하고 애쓴다면 그게 바로 목적이 이끄는 삶이잖아요, 그게. 그런데 기독교는 어떤 거예요? 목적이 이미 이루어진 삶이잖아요. 이미 구원하셨잖아요. 이미 다 이루어졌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이미 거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너희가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상이 어떤 상이에요? 복음에 참여하는 상이에요. 그러면 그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죠. 그 복된 소식이 뭔지 알아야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시고 계신지를 알아야죠. 그래야지 그 기쁨 가운데 동참이 되죠. 그래야 할 때 어떠한 자세로 나가요? 아, 마치 경주자가 경기에서 달음박질 하는 것처럼 우리가 모든 절제와 아니면 그 훈련과 이런 그 이러한 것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복음에 참여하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인으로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냥 막 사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은 여러분들 그냥 원래 막, 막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혼내실 거야, 벌내실 거야의 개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왜 막 살지 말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왜 자기 절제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냐면 그래야 그것보다 아, 복음이 전파되는 그 자리에 참여함으로 나타나는 기쁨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어떠한 자들이냐면, 나는 원래 잘난 사람인데, 나는 원래 좀 그 승질도 있는 사람인데, 나는 원래 좀 어떤 그 좀 세력도 권세도 있는 사람인데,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내가 좀 너희들 앞에서 자존심을 좀 죽이는 것이고 내가 좀 손해를 본다 이거예요. 그리고 억울함도 당해야 하는 그런 존재가 성도가 아니에요. 기꺼이 내가 억울함을 당해준다예요. 기꺼이 내가 손해를 당해준다라는 거예요. 기꺼이 내 자존심보다 이게 훨씬 더 크다라는 거예요. 뭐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여러분들 다, 다 저기 어느 정도 그 실력도 되시는 분들이고 어느 정도 자존감도 있으신 분들이고 어느 정도 능력도 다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그 손해를 다 감당하고 그래요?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라도 더 믿는 사람을 만들어서 나중에 하늘에서 상급 받으려고 그러시나요? 여러분들이 그 자존심을 죽이는 것, 손해를 보는 것, 억울함을 당하는 그 이유가 뭐예요? 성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한 것보다 여러분들이 가진 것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기꺼이 내가 저를 위하여 행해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도를 지혜로운 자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미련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 자존심도 못 써. 왜 손해를 보냐, 왜 억울함을 당하냐 하고 미련한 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성도는 그것이 지혜로운 행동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무엇인가 얻어야 되고 이루어야 되고 어떤 목표를 세워서 그 목표를, 목표를 달성해야지 되는 거예요. 힘을 내야 되는 것, 어, 되는 것이고 세력을 확장해야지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지혜는 그렇지 않다예요. 그리스도의 지혜는 뭐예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십자가예요. 이게 그리스도의 지혜예요. 그 모욕과 멸시를 다 감당하잖아요. 그걸 어떤 마음으로요? 기쁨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어떻게 그게 기쁨이냐, 그게 어떻게 영광이냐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어, 저 사람 왜 손해를 볼까? 왜, 왜 저러고 있을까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기쁨이다예요. 복된 것을 누리기 위해 기꺼이 종이 되는 것이며 기꺼이 약해지는 것이며 율법 있는 자 혹은 없는 자처럼 될 줄 아는 자들이 바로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혼자서만 이 상을 누리기를 원하지 않았기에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함께 이 상을 누리고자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고생하는 것보다 억울함을 보는 것보다 손해를 보는 것보다 이것이 더 영광이며 기쁨이기 때문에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저는 권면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훨씬 더 기쁨이고 여러분들이 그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훨씬 더 영광되다라고 전하는 거예요. 전혀 세상에서는 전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세상에서는 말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세상에서는 이기라고 하는 것이고, 세상에서는 능력을 갖추라고 하는 것이고, 세상에는 억울함을 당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것을 권면하는 거예요. 할 수 없는 자에게 할 수 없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 자가 되었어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고린도후서 뒷부분 계속 나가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됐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와요. 여러분들 그렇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성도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권면하는 거예요. 그 기쁨에 동참하라. 여러분들의 힘으로 아 내가 참아야지, 내가 손해를 감수하면서 해야지, 내가 억울함을 감수하면서 해야지. 안 돼요. 그게 자기를 쳐 복종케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나는 이렇게 손해를 봐야지 하는 게 아니라, 복종케 한다는 게 아니라 절제하고 그 얘기가 아니라, 아 참 말이, 말이 힘드네요. 하나님의 것을 계속 보여주는 게 자신의 몸을 쳐 복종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어떤 마음과 심정을 행하셨고 우리에게 어떤 것을 행하시고 이루어신지를 깨달아 알아가게 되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손해보지 말라고, 아니, 손해보지 말라고 해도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억울함을 당하지 말라 해도 억울함을 당해주는 거예요. 내 자존심이 다가 아니다가 나오는 거예요. 기꺼이 내가 저 성도를 위하여 죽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는 거기까지 하셨잖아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예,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신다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거예요. 그러니 고린도 교회에게 고린도 전서 전체적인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앞부분에서 왜 예수 그리스도, 그 사도 바울이 이러한 문제, 문제, 문제 있는 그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라는 해결책보다 먼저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셨으며 그리스도의 구원이 은혜가 무엇인지 아느냐라고 얘기한 이유가 그것을 알아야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아야지. 하나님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비로소 우리 가운데 무엇을 할 수 있으며 어떠한 것을 행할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사도 바울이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말한 것처럼 같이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교회는 성도의 모임이니까. 사도 바울만 한다는 게 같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힘든 것을 권면하는 거예요. 억울함을 당하세요. 손해를 보세요. 자존심 갖다 버리세요. 예. 왜 이러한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더 기쁨이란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아직까지 저도 여기까지 가기 힘들어요. 제일 이 가운데 제일 못났잖아요. 제일 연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좀 보살펴 주시고 감당해 주시고 해주셔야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죄인입니다. 죄의 습성이 아직까지 나와, 남아있고 죄의 것이 아직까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취하면 그것이 손해되는 것 같아 보이고 그것이 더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저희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 하나님의 것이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과 가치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꺼이 억울함을 감당해내고 기꺼이 손해를 감당하면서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 복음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그 기쁨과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의 몸을 쳐 복종케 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에 참여하여 그 영광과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